키코 KITCO 일월 이일 뉴스 번역. 이천이십육 년 해외 개인 투자자 금값 전망 설문조사 칠십일 퍼센트 온스당 오천 달러 돌파 예상. 일부 전문가들은 경고. 설문에 참여한 사백칠십오 명의 개인 투자자 중 약 칠십일 퍼센트가 금 가격이 이천이십육 년에 온스당 오천 달러를 넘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사천 달러 선에서 횡보한다는 응답자는 십구 퍼센트, 사천 달러 아래로 떨어질 거라 말한 응답자는 십 퍼센트였습니다. 대다수가 현재 가격대보다 상당히 높은 수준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해외 개인 투자자들이 금값 상승을 추측하는 이유는 각국 중앙은행들의 지속적인 금 매입, 달러 가치 하락, 지정학적 불안이 계속해서 금값을 밀어올릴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상승세를 전망하지만 이천이십오 년과 같은 수직 상승은 어려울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골드만 삭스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 최대 사천구백 달러, 제이피 모건 중국 보험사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금을 매입한다면 이천이십육 년 달러 오천 돌파 전망. 단 상승 과정이 직선적이지 않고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 유비에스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 달러 오천 도달 가능성. 정치적 혼란 시 달러 오천사백까지 상향. 웰즈파고 연말 기준 달러 사천오백 달러 사천칠백로 다소 보수적이지만 꾸준한 상승 기대. 티디증권 금의 새로운 장기 가격 범위가 온스당 삼천오백 달러에서 사천사백 달러 사이일 것. 대체로 상승 추세는 유효하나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반복되기는 힘들다. 이제는 안정적인 수익 구간으로 진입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일부 전문가는 이천이십오 년에 너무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는 일시적인 가격 조정 풀백이 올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가격이 수직으로만 오를 수는 없으며 건강한 조정을 거쳐야 장기적으로 달러 오천에 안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일월 이일에 키코 케이아이티씨오에 올라온 뉴스를 번역 요약해 보았습니다. 키코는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된 캐나다의 귀금속 정보거래 기업으로 전 세계 투자자들이 금은 등 귀금속 가격을 확인할 때 가장 널리 참고하는 기관 중 하나입니다. 많은 기사와 투자자들이 키코가 제공하는 시세와 분석 자료를 활용하고 있으며 금 관련 정보 플랫폼 가운데 높은 신뢰도를 가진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 내용은 개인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로 긍정적인 전망과 함께 주의해야 할 부분까지 균형 있게 다루고 있어 제가 따로 덧붙일 이야기는 많지 않습니다. 다만 이 기사에서 주의 깊게 볼 만한 포인트를 몇 가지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기사에 언급된 전문가들의 고점, 경고는 반드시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 국경이 육지로 이어진 다른 나라에 비해 금의 유통이 원활하지 않고 경제 규모에 비해 적은 금 보유량으로 국내금 프리미엄이 쉽게 붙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값이 폭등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내금 프리미엄이 약 이십 퍼센트까지 두 차례나 상승했다가 단기간에 해소된 바 있습니다. 만약 이천이십육 년에도 금 가격이 과열되면 한국 시장에 과도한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을 매입하실 경우 국내금 프리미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일에 업로드되는 오늘의 금값 쇼츠 영상에서 현재 프리미엄이 몇 퍼센트 수준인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투자 시 위험관리에 참고 자료로 활용해주세요. 제 채널에서 제공되는 모든 내용은 투자 권유나 투자 조언이 아니며 단순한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